데메드리오의 선동은 군중들을 격동하게 하여 폭도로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만 위험 속에 그냥 둘 수가 없어서 그곳으로 뛰어들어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제자들과 그리고 바울과 친분이 있던 아시아의 관리가 가로막게 됩니다. 감사한 것은 바울이 개입했다면 더 심각해질 상황이 순식간에 평화롭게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문제에는 개입하지 말 것을 이미 경고하십니다. 잠언 29장 9절을 보겠습니다. 미련한 자와 꼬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현인은 그 수고로 인해 조롱과 비아냥거림을 듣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미련한 자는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주장 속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미련한 사람들과 다툼하지 말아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할 때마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신분과 특권, 그리고 성공을 기반으로 한 행동을 하려고 하고 있진 않는가? 성경은 이것은 아주 큰 위험을 가져다 오는 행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시민권을 근거로 해서 행동했고 어제의 성공을 가지고 행동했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제 오늘을 살아야 될까요? 로마서 12장 1절은 그 부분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결정을 하든지 어떤 계획을 하든지 어떤 시도를 하든지 그 근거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 근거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그 열심을 가지고 지금 우리 가운데 뛰어들어와 일하고 계신다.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된 인생을 살고 있지만, 우리의 현실은 한계가 있는 현실이고 불공평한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안에 있는 인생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
한계가 있는 현실과 불공평한 세상이 바로 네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안에 있는 인생이라는 의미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끊임없이 이걸 요구합니다. 시편 37편 5절을 보십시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자신에 대해서는 소극적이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태도를 가르쳐 여러분 맡긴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가장 적극적인 행동, 맡기는 것. 그러면 그 맡기는 가장 큰 행동이 뭘까요? 시편 50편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그 일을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계가 있는 현실, 불평등한 세계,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기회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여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